반대로. 그러니까 손으로 할 때는 손으로 그냥 일일이 하나씩 이렇게 풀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가 이제,
우리 도구로도 사용해도 되죠?
예, 그럼요. 그러니까 이제 손으로 하는 동작이 이렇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흉복부잖아요. 흉복부. 그래서 이제 여기가 슬관절, 여기가 슬관절 폭 들어갔네. 여기가 주관절. 자, 이렇게 해서 이쪽은 고관절, 이쪽이 이제 생식기예요. 자, 여기도 생식기인데 여기가 어디예요? 요도. 오줌이 나가는 길. 자, 오줌이 나가는 길 쭉 따라가서 여기가 방광. 자, 여기가 방광.
음.
해서 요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럼 오줌 보는데 문제 있으면 거기에
자, 여기가 방광, 여기 수노관에서 방광에서 요도까지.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신장 용천이라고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신장 할 때는 손을 이렇게 끼우세요. 이렇게 끼워가지고 이렇게 힘을 주시는 거예요. 움직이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올려주시고, 자, 이제 기본은 이렇게 쭉쭉쭉 빼줄 때 전기적 이제 그 신호를 받을 수 있어서 이렇게 쭉쭉 빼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도 전체 이제 이렇게 핸들링을 했어요. 그래서 돌려주시고, 다시 마무리 때는 똑같이 아까 했던 복숭아 뼈에서부터 서클서클해서 올라가고 애플라이즈 하시고, 이렇게 해서 다시 이거를 이제 똑같이 이렇게 싸시는 거예요. 자, 싸시는데 우리 꽈샤에서는 그냥 아바를 왕창 바르시면 돼요. 냄새까지 싹 다 제거되니까. 자, 꽈샤는 기본이 이렇게 문질러 주는 거예요. 손으로는 문질러 주시고, 여기는 동시로 잡고 전두동을 그냥 이렇게 문지르시는 거예요. 자, 문지르신 다음에 꽈샤로는 그냥 갑니다. 1라인이 어디예요? 비장경락이죠.
피.
간경, 신경, 다 오죠? 아킬레스, 건 통해서 생식기까지, 방광, 수노관까지 다.
여기는 이제 전체 이제 척추가 있죠. 여기 목에서부터 척추가 요 라인으로 요렇게 되어 있으니까 한 번에 가는 거예요. 이렇게 따로따로 안 하고.
그러니까 손으로 하지 않으면 그렇게 하는 거야.
발간지러운 사람 못하고.
손으로 안 하잖아.
아니, 우리 꽈샤는 이렇게 한다고.
그러니까 꽈샤로만 하면 된다.
여기는 위경. 위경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담, 방.
오, 담, 네, 또 방. 오. <laughs> 단방 외웠네.
이단방.
<laughs> 네, 단방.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요?
자, 여기도 그래서 흉복부,
거기 정면이고 안쪽이 측면이야.
슬관절, 주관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사이사이는 림프예요, 림프.
그렇게 아프지?
일단은 이제 꽈샤가 좋은 거는 점선면을 한꺼번에 싹 이렇게 가잖아요.
안 닿는.
그쵸? 그래서 예, 따로따로 가야 될 이유가 없기 때문에 너무 편안하죠.
경락 상관없이 그냥 이렇게 한번
근데 훨씬 더 시원하고 손으로 할 때는 안 아픈데 요걸로 하면 좀 아프잖아요. 그만큼 강한 거죠. 자, 밑에도 그냥 이렇게 가버려. 따로 생식이 가고 행행, 상행, 하행 이런 결장 갈 필요도 없어. 그냥 이렇게 가면 돼. 그러니까 편하잖아. 근데 효과가 엄청 세잖아.
더 좋아.
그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노몰, 죽을 몰자다 그랬잖아요.
뭐,
늙을 노자에 죽을 몰.
무슨 뭐 하는 형이에요?
철이 아니고 이제 노몰이라고 해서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터널이 있어요. 목, 발목.
목, 목.
발목 삐는 게 안 좋네.
이 목 속에 터널이 있다고, 터널이. 근데 이 터널이 막히면 죽는 거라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노하우예요.
뺑 돌아가면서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그 가운데 거기만?
안에 가운데가 있는 거지.
난 꽈샤를 해야겠다. 손으로 하지.